네, 안녕하세요. 코인셀렉하는 여자 코셀녀입니다. 오늘은 수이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 빠르게 일단 기사를 한번 보시면요. 트럼프 일가가 주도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약 54.8만이라는 금액을 매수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54.8만은요, 한화로 계산을 했을 때 한 10억 정도 되는 금액인데, 최근에 여러 가상자산, 즉 암호화폐를 매수 중인 도널드 트럼프 일가의 DeFi 프로젝트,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이번에 이 코인을 매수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우리는 앞으로 이런 코인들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래야 하냐? 이게 수이코인이랑 무슨 관련이냐 하면요, 여러분들. 트럼프 일가가 매수했다라면서 미 대선 이후에 트럼프가 스쳤다 하는 코인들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심지어 트럼프의 아들 에릭 트럼프는 수이코인 공식 계정을 팔로우를 하면서 자기는 수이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 직후에 바로 나온 기사가 뭐냐면요. 트럼프 일가가 선택한 이 코인, 올해 전성기를 펼칠 수 있을까 하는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자, 제가 방금 전에 월드리버티가 매수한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 코인이 트럼프 일가의 선택을 받으면서 올해 전성기 얼마나 올라갈지 주목이 된다라는 건데요. 지금 이 트럼프 일가가 스쳤다는 코인들은 엄청나게 상승을 했고, 트럼프 일가의 직접적인 매수나 언급으로 인해 다들 굉장한 영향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흐름을 보고 좀 움직여야지 손실이 나지가 않아요. 이렇게 가끔씩 이러한 힌트가 다 나온다는 말인 겁니다. 여러분들 쓸모없는 기사들은 걸러야 되는 게 맞지만 실제로 이렇게 상승 나온 코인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정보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의 선택을 받은 이 코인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아들 에릭 트럼프에 이어서 트럼프 일가의 두 번째 수이코인 매집 일정, 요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래서 2025년도 여러분들 이 코인을 갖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가 귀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저 코셀녀가 단독으로 입수를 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디일까요, 여러분들? 바로 중동이죠. 중동 지역 내에서도 이 두바이요. 두바이라는 지역은 머니 파워가 굉장히 센데 최근 이 두바이 왕족 측에서 수이코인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투자 재산이 자그마치 250조 원이요, 여러분들. 중동이라는 국가의 자금은 억이 아니라 무조건 조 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마무시한 금액 단위인데요. 자, 그러면 이 중동 세력이 도대체 왜 대량으로 수이코인을 매집을 시작을 했을까요? 자, 여러분들 여러 기사들을 보시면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세력이 있다라는 거 정도는 당연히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코인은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몇 년째 굉장히 심한 편인데, 최근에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시세를 예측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고래 세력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점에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장남을 두바이로 특판을 보냅니다. 갑자기 왜 보냈을까요? 이 두바이에서 사업을 착수시키겠다 해가지고 직접 아들을 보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진이 뭐냐면요. 트럼프 주니어와 직접 두바이 억만장자 사완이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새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포착을 했고요. 앞으로 전 세계 자금 흐름의 중심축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의 결합, 여기에 좀 발을 맞춰서 우리도 대응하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급하게 단독으로 입수해온 자료들 영상에서 바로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미국에서 파견 근무 중인 코인 관계자 사이에서 다이렉트로 받아온 기밀 자료이고요. 이번 수이코인뿐만 아니라 두바이와 협력하여 트럼프 일가에서 직접 매집 중인 코인 리스트, 제가 지금 영상에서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거 지금 화면 전체 파일 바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화면 한번 보시면요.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로 두바이에서 이번 25년에 매집 예정인 코인들에 대한 목록이고요. 제가 확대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수이코인인데요. 25년도 트럼프 일가와 함께 본격 매집에 들어간다라고 적혀 있는데 시작은 500억 매집 예정이다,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인들에 대한 리스트들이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데 제가 화면에서 이렇게 가려놓아가지고 불편하고 좀 답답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한 가지만 먼저 공개를 해드리자면 그건 바로 온도코인인데요. 해당 내용 보시기 편하시라고 제가 따로 번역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 화면 한번 보시면요. 25년 2월경에 470만 달러의 온도 파이낸스를 매집 예정이다. 실물자산 토큰화 확대에 본격 투자할 계획이다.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요. 정말 사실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일정 한번 들어가 보면요. 실제로 트럼프 일가에서 70만 달러 상당의 온도 토큰을 매집한 내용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이 부분 현재 1월 달에 공개가 되었지만 실제 발표는 2월에 나와주면서 화제가 된 내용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은 굉장히 깜짝 놀랐던 사실이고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은 지금 트럼프 온도코인뿐만 아니라 중동이라는 자금이 붙은 요 코인 목록들 제가 입수를 해온 상태입니다. 지금 이 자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거두절미하고 이거 모자이크 내용 그냥 다 지워서 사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는 번호 010-5944번에 9909 번호로 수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시는데요. 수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요번 수이코인 두 번째 매집 일정에 대해서 지금 첫 번째로는 500억이라는 자금이 붙게 될 해당 일정에 대해서 어떤 날짜인지 얼마부터 시작이 되는지 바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수이코인 정보는 됐다, 지금 나머지 코인 정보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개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지금 수이코인과 온도코인 사이에 있는 이 세 가지 코인 목록들에 대해서 그리고 얼마의 자금이 붙었는지에 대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이 세 번째 요 코인만 박스 처리를 해놓았는데 그 이유는요, 해당 코인 지금 온도코인이나 수이코인보다 더 금액 규모가 크고 일정이 빠른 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박스 처리를 해놓았고요. 확인해본 결과 지금 중동 자금뿐만 아니라 블랙록과도 같은 기관들의 지갑 포트폴리오에서도 매집 중인 내역 확인을 마친 코인입니다. 이 외에도 각종 기관들의 수급이 벌써부터 붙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요. 해당 정보 좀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화면에 띄워드렸던 번호로 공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부분 사진으로 제가 전달을 해드리든 아니면 이 보고서 PDF를 통째로 보내드리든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여기 화면에서 그냥 바로 보여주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 계시기도 하는데요. 저도 원래는 이렇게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는 게 번거롭다 보니까 예전에는 그냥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런 기밀 자료를 그냥 가볍게 오픈을 했다가 함부로 가져가서 돈 받고 판매하고 그런 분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좀 불편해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걸 가지고 구독자분들한테 개당 얼마다 해가지고 돈을 받고 파는 것도 아니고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코인 정보 알아간다고 하셔가지고 매수를 하시든 안 하시든 저한테는 득이 되는 것도 없는데 제 영상 가지고 그런 일을 벌이시는 그런 악의적인 유튜버분들 때문에요. 이렇게 이름을 가려놓은 거에 대해서는 부디 양해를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정보 나도 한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쪽 번호로 그냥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할 예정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요 중동이라는 자금은요, 여러분 규모 자체가 남다릅니다. 얘네들의 자금은 억 단위가 아니라 조원부터 시작하는 자금이고요. 마르지 않는 자금이다 해서 오일코인이라는 이름이 붙을 정도인데 지금 이 중동에서 국가 단위로 이렇게 매집하는 코인이다 하시면 당연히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요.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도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는 이 고래들의 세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개인들이 코인으로 수익을 보려면 이 세력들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지금 개인 투자로 손실 보게 되는 가장 큰 80% 요인은 이 세력들이 어디로 움직이고 돈이 들어가고 그로 인해 코인이 오르게 되면요. 그에 따라가기식 투자를 해서 물타고 물리고 그런 일들이 허다하다는 거. 그 세력들은 집단의 힘을 통해서 우리를 가지고 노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력들의 흐름에 올라타서 돈을 벌려면 이런 정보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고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우리도 수익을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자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남겨드린 번호로 수이 혹은 공개라고 남겨주시면요. 간략하게 이거 사진 한 장 혹은 보고서 전체 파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서요. 영상 끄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내용 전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제라코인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 한해서 100테더 현금 15만원 상당의 코인을 지급해드릴 예정인데요. 터무니없이 몇백만원 이런 게 아니고 딱 현금 15만원입니다. 다만 진짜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희 제라코인 채널 구독하신 거 확인되신 분들께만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든 PC로 보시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저희 채널 구독 중이라는 문구가 뜨는 화면을 캡처를 하셔가지고 문자로 구독이라는 글자와 함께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또한 조건은 이렇습니다. 업비트 혹은 빗썸 둘 중에 한 곳만 이용 중이시다 하시면요. 현금 15만원 상당의 100 테더 코인 누구나 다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저희 코인원은 아직 제휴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코인원 이용 중이신 구독자분들은 죄송하게도 해당 이벤트 참가가 불가합니다. 그러나 업비트와 빗썸 둘 중에 하나라도 아이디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자시라면 누구든지 받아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화면에 제가 띄워드린 번호로요. 구독이라는 두 글자와 함께 구독 중인 사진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번 100 테더코인 현금 딱 15만원 상당으로 누구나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고 계시거나 저희 구독자신 분들께서는 꼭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시간부터 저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확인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할 예정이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